신지연이 엄마를 얼마나 좋아했는데요.
지연이가 그런 말을 했어?
그럼요. 세상에서 제일 귀엽고 정 많은 여자라면서 엄마 같은 엄마가 되고 싶다고 그랬어요.
엄마 같은 엄마가 되고 싶다고? 아니, 지 아빠만 좋아하지. 나는 그냥저냥 그런 줄 알았는데.
절대 아니에요. 우리 아빠는 복받은 남자라고 그랬어요.
그랬구나. 기집애 별 얘기를 다 했네. 또 무슨 아는 얘기 없어?
이게 무슨 냄새지? 사골 못 드시지 않아요?
아줌마?
네, 사모님! 인정이네요.
인정이가 또 왔어?
그러게요. 간 줄 알았더니.
전 그만 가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 또 뵈러 와도 돼요?
어? 어, 그래. 또 와요.
죄송해요. 청소하면서 제 핸드폰을 두고 갔어요. 이럴 리가 없는데. 분명 여긴데. 여기밖에 없는데. 이게 왜 여기에 나와 있지? 아줌마가 뒤져봤나? 어머니, 알고 꺼내신 거 아니야?
내가 이런 방법 쓸 줄 몰랐지?
아, 그렇게 발발거릴 거면서 머린 돋다 뭐하냐? 영혼 상태에서는 IQ도 좋아진대 말이야.
생각할 만큼 해봤어. 가야겠다, 급해. 택시! 택시! 영혼 상태에선 IQ가 좋아진다고? 쟤 그냥 한 말 아닌 것 같은데?
그냥 한 말이거든요?
내가 무슨 말 하는 줄 알고 미리 그냥 한 말이래?
아, 그렇다면 그런 줄 알아.
머리를 쓰라고? 머리를 써? 내 머릿속에 있는 것들이 뭐가 있지? 뭐가...
송희경 씨.
송희경 씨, 송희경 씨 맞죠?
맞다! 다른 사람들한테는 나는 신지연이 아니잖아. 어? 내가 왜 이 생각을 못했지?
그럼 그냥 적당히 둘러대지 그랬어. 지연이 방에 네 물건 두고 온 게 있다던가, 빌려준 거 찾으러 왔다던가.
괜히 죽을 뻔했네. 택시! 백날 찾아봐라. 절대 못 찾을 거다.
핸드폰은 찾았니?